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믿고 탈 수 있는 차들만 소개해드리는 믿고 타는 중고차의 성주남 전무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기아에서 나온 더 K9 3.8 플래티넘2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본 차량은 2018년도 8월에 최초 등록된 2019년식 모델 차량으로서 현재 주행거리 15만 8천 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미세누유, 오일 한 방울 새지 않는 성능 올량호 맡은 차량입니다. 옵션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around view까지 옵션이 많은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넘버 363 수의 8007, 전화 주셔가지고 8007 K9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전방에 보시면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밑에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헤드라이트 아주 깔끔합니다. 옆에서 보시면 문콕 전혀 없는 상태고요. 휠 4짝 복원한 상태여가지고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 마모도 60% 이상 남아있는 상태고요. 썬팅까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콕 전혀 없고 범버 이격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색상은 마르샬라 칼라고요. 뒤에서 보시면 K9 플래티넘2 차량을 보고 계십니다. 트렁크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의 트렁크 내부 아주 깔끔하고요. 전 차주분께서 아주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 침수 흔적 전혀 없고요. 침수차는 판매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관인계약서에 명시해드리고요. 조수석 쪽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쪽에서도 이격, 단차, 문콕까지 전혀 없는 상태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이나 내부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 청결합니다. 운전석 트림 쪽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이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갖춰져 있고요. 전동 시트까지, 그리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고요. 이쪽 밑에 보시면 전동 트렁크까지, 그리고 정확한 키로수 보여드리겠습니다. 15만 8,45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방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갖춰져 있는 차량이고요. 하이패스 기능까지 갖춰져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화면 모니터 보이시고요. 후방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보시면 around view까지 정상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모든 기능이 정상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아날로그 시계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갖춰져 있고요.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갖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까지 갖춰져 있고요. 후석 커튼까지 정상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2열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검정색 내장재가 아닌 초코브라운 내장재 같은 색깔. 열선 시트 보이시고요. 후석 커튼까지 갖춰져 있는 것입니다. 차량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천장 상태도 깔끔하고요. 실내 아주 깔끔합니다. 오늘 보신 차량, 기아에서 나온 더 K9 3.8 플래티넘2 차량을 보셨는데요. 본 차량은 2018년도 8월에 최초 등록된 2019년도 모델 차량으로서 현재 주행거리가 15만 8천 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전 차주분께서 차량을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미세누유, 오일 한 방울 새지 않는 성능 올양호 맡은 차량이고요. 제가 오늘 이 차량 판매하는 가격은 1,990만원입니다. 믿고 타는 중고차는 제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는 차들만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믿고 타는 중고차의 성주남 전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